감자조림을 좋아하는 구씨와 무조림을 좋아하는 최양의 취향을 고려한 감자와 무조림을 만들어봤다. 감자와 무는 껍질을 벗겨 적당한 한 입 크기 정도로 썰어서 준비한다. 들기름을 둘러 양파와 파, 고춧가루, 간장, 마늘을 넣고 먼저 볶는 거는 생략이 가능하지만 가능하면 볶아서 넣는 게 맛이 더 좋다. 양념은 간장 다섯 스푼, 고춧가루 네 스푼, 마늘 한 스푼이 들어가는데 개인의 취향에 따라 가감이 가능하다. 무를 먼저 바닥에 까는 이유는 졸여지면서 무에서 채즙이 나오기 때문이다. 이 채즙이 물을 조금만 넣어도 맛있게 졸여줄 수 있는 비법이다. 약 이십 분 정도 졸여주면 포슬포슬한 감자 무조림 완성!